미국인 사업가가 멕시코의 한 작은 어촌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하루에 딱 몇 시간만 일하는 어부를 보고 의아해서 물었죠. 남는 시간엔 대체 뭘 하시나요? 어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늘어지게 늦잠도 자고 가족이랑 놀기도 하고 책도 읽고 저녁엔 친구들과 기타 치며 놉니다. 미국인은 고개를 저으며 조언했습니다. 아니죠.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세요. 배를 더 사고 직원을 고용해서 돈을 버세요. 그렇게 십 년만 하면 은퇴할 수 있습니다. 어부가 다시 묻습니다. 그럼 은퇴하고 나면 뭘 하죠? 미국인이 대답했습니다. 늦잠 자고 가족과 놀고 책 읽고 기타 치며 놀면 되죠. 지난 십 년간 저는 이 미국인처럼 살았습니다. 온라인 창업하고 부업하고 투자하면서 늘 이렇게 믿었죠. 언젠가 성공하면 그땐 행복해질 거야. 하지만 모건하우절의 돈의 방정식을 읽으며 처음으로 이런 질문을 하게 됐습니다. 내가 그토록 찾던 행복은 이미 지금 여기에 있는 건 아닐까? 사실 우리는 어부처럼 지금의 행복을 누리기보다 미국인처럼 미래의 행복을 위해 지금 이 순간의 시간을 돈과 맞바꾸며 삽니다. 지난 영상 돈의 가격에서 저는 돈의 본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돈은 곧 우리의 시간이며 그 가치는 가만히 있어도 녹아내린다고요. 피땀 흘려 바꾼 우리의 소중한 시간이 소리 없이 사라지고 있다면 이제는 고민해 봐야 합니다. 단순히 돈을 더 많이 버는 기술이 아니라 어떻게 써야 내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을 수 있을까? 어떤 태도로 돈을 대해야 나를 진짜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 오늘은 그 해답을 돈의 방정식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돈으로 무엇을 사고 싶으신가요? 큰 집, 좋은 차, 명품 가방. 많은 사람들이 이것만 있으면 남들이 날 다르게 볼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책은 뼈를 때립니다. 당신이 진짜 원하는 건 비싼 물건이 아니라 타인의 존경과 사랑이다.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진짜 존경하는 사람들은 상대가 무슨 차를 타는지 얼마짜리 가방을 들었는지 별 관심이 없습니다. 저도 어릴 땐 비싼 차를 타야 성공한 사람처럼 보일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사람들이 존경하는 대상은 차나 물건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선택을 해왔는지, 어떤 가치를 만들어 왔는지였습니다. 그들이 보는 건 소유물이 아니라 그 사람의 태도와 방향이었습니다. 내일을 위해 저축하면 오늘 자유를 얻는다. 이십 대의 저에게 저축은 무언가를 포기하는 일이었습니다. 여행을 안 가고 사고 싶은 걸 참으며 즐거움을 뒤로 미루는 숙제 같았죠.
하지만 마흔이 된 지금은 다르게 보입니다. 오늘 십만 원을 저축하는 건 단순히 숫자를 쌓는 게 아닙니다. 미래에 내가 하기 싫은 일을 거절할 수 있는 자유, 억지로 버티지 않아도 될 선택권을 조금씩 사모으는 일입니다. 저축은 나를 가두는 게 아니라 나를 묶지 않기 위한 준비였습니다. 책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만 원을 저축하면 미래에 십만 원을 주고 구매해야 할 선택권과 자유를 얻는 것이다. 십만 원만큼 스트레스를 덜어내고 가족을 돌보고 내가 원할 때 은퇴할 능력을 쌓게 됩니다. 미래의 자유라는 렌즈를 통해 저축을 바라보면 돈을 모으는 일이 오늘을 희생하는 행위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책에서는 돈을 쓰며 불행해지는 열아홉 가지 방법을 소개하는데 그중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나보다 한 단계 위에 경제적 계층만 바라보며 산다. 조금 더 큰 집, 조금 더 비싼 차, 저것만 있으면 만족할 거야. 하지만 지금 당신이 있는 자리가 예전에 그토록 꿈꾸던 곳이었다는 걸 까맣게 잊고 있습니다. 둘째, 필요와 욕구가 전혀 다른 사람의 조언에 흔들린다. 사회적 분위기에 휩쓸려 뭔가를 갖고 싶어하고 마케팅에 현혹되어 특정한 소유물을 갈망합니다. 낯선 사람들을 포함한 타인에게 최선의 해답을 구합니다. 셋째, 자기가 모든 해답을 알고 있다고 착각한다. 어떤 새로운 것도 시도하지 않습니다. 성장과 변화를 위한 모든 움직임을 거부합니다. 자기가 돈에 대해 알고 있는 내용이 배워야 할 지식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부자가 되는 가장 빠른 길은 무엇일까요? 책은 세상에서 가장 큰 아이러니를 말합니다. 부자가 되는 가장 빠른 길은 천천히 돈을 모으는 것이다. 빠르게 성공하고 싶을수록 타인에게 무언가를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에 시달립니다. 그 조급함은 무리한 선택을 낳고 결국 실패로 이어지죠. 저 역시 그랬습니다. 빨리 증명하고 싶어서 서두르다 길을 잃기도 했습니다. 조용한 복리 성장을 목표로 삼으면 사람들 앞에서 무언가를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감을 떨쳐낼 수 있습니다. 보여주기식 공연을 중단하면 자연스럽게 미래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남의 관심을 끌려고 애쓰는 대신 자신을 위해서 더 나은 삶을 만드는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알게 되죠. 빠름은 모든 관심을 차지하고 느림은 모든 능력을 차지한다는 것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매달 월급의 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모아도 십 년이면 최소 일 년치 생활비가 쌓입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이 작은 것들이 쌓이고 쌓여 결국 선택할 수 있는 삶을 만듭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무언가를 한결같이 지켜나가는 능력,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부의 마법입니다. 장기적인 부는 한 차례의 크고 거창한 의사결정보다 작고 꾸준한 의사결정이 오랜 시간 누적되어서 이루어집니다. 결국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법이죠. 오늘도 여러분께 딱 하나만 제안하겠습니다. 지금 종이 한 장을 꺼내서 이 질문에 답해보세요. 나는 돈으로 진짜 무엇을 사고 싶은가? 집이나 차 말고 그 이면에 있는 진짜 가치를 적어보세요. 자유, 시간, 독립, 그리고 한 줄 더 적어보셨으면 합니다. 이 지출은 나를 보여주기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나를 지키기 위한 것인가? 돈은 내 정체성을 증명하는 수단이 아니라 내 삶을 스스로 선택하게 해주는 도구여야 합니다. 돈을 가장 잘 쓰는 방법은 돈을 통해 내 시간을 내 의지대로 쓸 수 있는 삶을 만드는 것입니다. 독립적인 삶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최고의 투자 수익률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에 작은 달빛이 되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달빛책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